네, 중국의 무비자 정책은 전 세계 여행객들에게 중국의 전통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신중국풍 관광, 신중시旅游라는 새로운 관광 트렌드를 탄생시켰습니다. 2024년 1월부터 11월까지 중국은 총 2,921만 8천 명의 외국인 관광객을 맞이했으며 이 중 1,744만 6천 명이 무비자로 입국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123.3% 증가한 수치로 많은 외국인들이 중국의 전통과 현대적 경험이 어우러진 관광을 즐기기 위해 중국을 방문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네, 중국은 1,557개의 국가급 무형문화유산을 보유하고 있어 관광객들은 이를 통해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발견하며 중국의 독창적이고 풍부한 전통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신중국풍 관광은 단순히 전통 문화를 체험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한 새로운 방식의 관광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전통 한푸 체험과 같은 고대 의상 문화는 사진 촬영과 함께 젊은 층에게 인기를 끌고 있으며 차 문화 체험, 전통 음식 클래스 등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키워드는 신중시旅游, 신중국풍 관광이었습니다.